어, 사람들이 흔히 믿음이 뭐냐 그러는데 믿음은 어, 뭐 의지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맞아요. 믿는 사람을, 믿는 존재를 의지하는 게 맞죠. 근데 하나님께서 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어렸을 때부터 참 궁금했어요. 그런데 어, 시간이 흐르면서 음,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신 바에 의하면 믿음과 사랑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성질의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원하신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 사람들은 흔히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 이걸 인정하는 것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거는 어, 굉장히 믿음의 시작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 그것이고, 어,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이게 믿는다는 거라는 거죠. 근데 어, 또 그럼 사랑은 어떻게 시작되느냐? 사랑은 인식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대상을 사랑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어, 가장 흔한 예가 제 경험에 의하면 어, 자녀를 낳았을 때 같아요. 우리 아들을 낳았을 때 배 안에 있다가, 배 안에 있을 때도 물론 인식을 했죠. 사랑을 했고. 그러나 이제 배 밖으로 나와서 어, 존재를 처음으로 눈으로 확인했을 때 그야말로 첫눈에 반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어, 첫눈에 반하셨구나, 이거를 깨달았죠. 뭐 대중문화에서는 남녀 간에 첫눈에 반한다, 이걸 많이 묘사하는데 그것보다 훨씬 강렬한 경험이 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셨을 때, 그리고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실 때 갖는 그 마음이 첫눈에 반하는 거고, 부모라면 어, 자녀를 낳았을 때 첫눈에 반하는 그런 경험을 하고 비로소 자녀를 인식하게 되고 자녀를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인식할 수가 있습니까? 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인식할 수가 있냐고요. 그 하나님을 인식하는 바, 유일한 방법은 어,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선물로 주신 성경 말씀, 그 말씀을 읽고 깨닫고 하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의 영으로 인식하게 되고 비로소 어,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인 걸 깨닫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어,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모든 죄의 저주를 담당케 하시고, 그래서 우리, 우리로 하여금 너희는 의롭다 이렇게 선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하나님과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인정하고 어, 받아들일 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적으로 이제 형성이 되는 거고, 그때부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로서의 관계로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